찬미 예수님, 2025년 2월 12일 연중 제5주간 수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소화를 <clears throat> 잘 시키기 위해서는 다음의 사항을 지켜야 합니다. 소화를 잘 시키기 위해서는 다음의 사항을 지켜야 합니다. 잘 씹고 오래 씹는 겁니다. 씹는다는 것은 단순한 행동 같지만 그 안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숨겨져 있습니다. 턱을 움직여 뇌를 자극하고 적어도 30번 씹는 동안 음식의 맛을 음미하며 소화가 잘 되어 탈이 나지 않기 위한 것이죠. 하지만 잘 씹지 않고 음식을 삼키듯이 먹게 되면 소화가 되지 않고 몸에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과의 관계에서도 비슷한 모습을 발견합니다. 일상 안에서 사람들의 말을 듣는 것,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귀로 그 말들을 먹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을 잘 듣고 소화하기 위해서는 주님 앞에 나와 머물러야 됩니다. 불편한 이야기도 복된 주님의 말씀도 천천히 곱씹고 기도하며 삼킨다면 그 말들은 마음으로 넘어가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 겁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주님의 말씀을 삼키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향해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마음속으로 들어가지 않고 뱃속으로 들어갔다가 뒷간으로 나가기 때문이다. 우리가 이웃과 주님을 통해 들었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자기 마음 가는 대로 배설한다면 그 말들은 더러운 냄새가 나는 것들로 바뀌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충분히 소화되지 않는 말들을 내뱉었다가 어려움을 경험한 적들을 우리는 적어도 한 번씩 있을 겁니다. 이런 우리들을 향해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은 인간 앞으로 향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주님 앞으로 나와서 머물러라는 뜻으로 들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듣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 가운데에서 그런 것들을 이웃에게 가서 풀기보다는 주님 앞에 나아가 보여드리며 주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의 마음을 좀 잠잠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말씀드리며 씹고 씹고 씹어서 소화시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모습으로 들어온 말들이 마음으로 들어가 우리의 영혼을 아름답게 만드는 양분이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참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